본인명이 부캐에는 사용해도 됩니다 홈빵은 피하고 홈빵은 맞추고 이런 느낌으로 오, 잘 피하셨다. 오, 흐, 좋았다. 오, 잘 피하시는데요? 오 뭐야 오 어떻게 피하셨어 앞무빙 좋았다 290대130 어, 안 피해지네. <laughs> 하하, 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 또 크래프트박스 설명을 드릴 텐데, 크래프트박스는 게임만 플레이하면은 문화상품권과 PC방 이용권 등 다양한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런처입니다. 이제 웹사이트에 들어와서 크래프트박스 다운로드를 누른 다음에, 이 다운을 한 다음에 이제 런처를 클릭해서 뭐 혜택을 이제 직접 확인을 해보시면 되는데, 지금 진행 중인 이벤트가 출석 미션하고 5만 마일리지 받자라는 게 있습니다. 출석을 한 다음에 이제 또 이렇게 뭐 마일리지를 받을 수 있는 게 있고, 7일 모두 출석하면 오픈 가능한 마일리지가 있고, 100% 지급이라고 하니까 이것도 많이 참여해주시면 감사드리겠고, 그 다음에 또 크래프트 박스 이렇게 빙고 이벤트가 있어요. 이것도 직접 한번 혜택 박스 들어오셔서 직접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. to a dance out.